어, 반갑네. 이십오 회 이동철이네. 오늘 저 친구들 모임 있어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모임 나왔는데 앞으로 서로 연락하고 잘 지내세. 그래, 앞으로 잘 부탁하네. 고맙네.
자, 이십오 회 정증석이네. 어, 친구들 만나서 정말 반갑네. 이 우리, 우리 친구들 앞에 이렇게 나타난 지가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된 것 같은데 참 우리 모습도 많이 변했고 또 우리 생활도 많이 변한 것 같아. 어, 그동안 좀 자주 나와서 이런 좋은 모습 또 좋은 활동 같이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살다 보니 이제야 나타난 것 같네. 미안하고 앞으로는 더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가까, 가까운 데서 얼굴 좋은 모습 보면서 또 더 좋은 우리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네. 또 이런 좋은 모습을 또 밖에 있는 오늘 참석치 못한 친구들도 같이 해서 우리가 앞으로 조대부고 이십오 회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좋은 모습으로 한번 활짝 웃으면서 좀 봤으면 좋겠네. 화이팅!
친구 만나니까 반갑네. 이렇게 만나보니까 옛날 학교 다닐 때 그 시절도 생각나고 우리가 나이 먹으니까 추억을 먹고 사는 인생 아닌가? 자주 만나세. 다음에 보세.
아, 참 좋은 날씨에 모처럼 어, 동문회에서 연락을 받고 어, 모여 모임이 있어서 왔는데 너무 반가운 친구들을 봤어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저하고 헤어진 지가 한 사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 참 반가운 얼굴들 반가워요. 어, 오늘 모처럼 좋은 즐거운 만남이 됐, 됐기를 기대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계속 만나기를 기대합니다.